그러면, 경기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은 있어요? 네. 아, 어, 그, 경기할 때, 어, 그, 슬픔이, 아, 저, 아까 그때, 감옥 있는 거 너무 답답했어요. 경기하고 네. 나서, 스스로 더 연습해야 될 네. 부분이 있으면, 얘기해 주세요. 마지막으로 친구들 그리고 코칭스텝 부모님한테 하고싶은 얘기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어, 부모님한테요? <laughs> 네. 부모님한테 아이 학생한테는 근데아빠한테할 말이 좀 있어요 학교 오기 전에 누가 엄마한테 차에서 갈아입자고 했는데 아빠 여기에서 갈아입자고 해서 나 엄청 놀랬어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아, 하고싶은 말은 있어요? 친구들이요? 친구가, 조금만 더, 아아잘 모르겠어요. 너무 잘했어.